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 MBA 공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에스피지를 소개해드립니다. 노란봉투법의 통과 이후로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 에스피지는 삼성전자의 액츄에이터를 공급하는 회사다. 삼성전자라는 대기업에 공급하는 회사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로봇의 핵심 부품인 액츄에이터를 공급하는 회사가 바로 에스피지입니다. 그리고 국내 최초로 로봇 감속기를 국산화한 회사다. 독일이나 일본 쪽에서 생산이 되던 감속기를 최초로 국산했습니다. 거기다가 실적 대비 저평가다. 에스피지의 매출이 4천억에 육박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인보우로보틱스 시가총액의 10분의 1이다. 매출은 몇 배냐? 매출은 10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은 10분의 1이다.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공박사가 에스피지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에스피지 속속들이 한번 알아보고 우리가 목표가까지 설정해 보겠습니다. 지난 8월 25일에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됐는데요. 그러면서 생산 현장의 로봇 대체가 가속화되고 있다. 대기업들이 이제 하청업체와 직접 계약을 한 하청업체와 교섭을 했습니다만 앞으로는 하청의 재하청, 하청의 그 하청까지 다 대기업과 교섭권이 생겼다. 그래서 이제 골치 아프게 됐죠. 차라리 로봇으로 대체하겠다. 그리고 노조를 손해배상 소송으로 압박했습니다만 이것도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러니까 노란봉투법이 직접적으로 로봇으로 대체화를 하는 가속도를 붙인 셈이 됐죠. 그렇지만 이전부터 우리나라는 로봇이 상당히 보편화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제조 로봇에 대해서는 세계에서 가장 밀도가 높은데요. 이유는 뭐다? 제조 비중이 상당히 높다. 우리나라 제조 비중은 중국에 이어서 세계 두 번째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한 서너 배 돼요. 그러니까 로봇 대체할 공간이 많은 거죠. 거기다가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가 되면서 로봇으로 대체하는 수요가 촉진됐다. 20년 전에 일본의 모습인데요. 이때 감소 속도만큼 우리나라가 감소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 따라서 로봇이 대체할 공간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로봇으로 대체한다는 것을 좀 분류를 해보면 이렇게 산업이나 공장, 물류, 자동화 부분이 있고요. 제조, 물류, 로봇을 직접 만드는 부분, AGV, ARM, 협동 로봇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자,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에스피지는 바로 이쪽이다. 로봇에 들어가는 액츄에이터, 감속기를 만드는 회사죠. 자, 이렇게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그 해법이 바로 로봇이 됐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국제로봇연맹에 따르면 우리나라 제조업 종사자 1만 명당 로봇이 1012대 산업용 로봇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로봇 밀도로는 세계 1위다. 세계 평균이 162대인데 우리는 1012대예요. 세계 평균의 약 6배. 싱가포르가 770, 중국이 470, 독일이 429, 미국이 295인데요. 우리나라가 상당히 높다.
그리고 산업재해 사고 사망자 수도 로봇 보유가 높으면 높을수록 줄어들고 있는데 3% 줄었죠. 특히 중증재해로 장애급여를 받는 근로자가 16.9% 줄었습니다. 그만큼 로봇의 대체 효과가 산업재해에 대해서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에스피지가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하는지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에스피지는 어떤 회사냐? 1991년 설립되어 2000년 코스닥 상장된 소형 전동기, 소형 모터, 정밀 모터 제조업체다. 2002년에 상장이 됐으니까 상당히 업력이 있습니다. 로봇 관련 업종이 2025년 들어서 떴지만 에스피지는 2002년에 이미 상장이 됐어요. 로봇 산업에서 중요한 로봇용 정밀 감속기 부품 국내 1위. 자, 1위 이런 거 중요하죠. 국내 유일하게 다양한 정밀 감속기를 생산하는 업체다. 작년 8월에 삼성전자 웨어러블 로봇 봇핏의 액츄에이터 단독 공급 핵심이죠. 휴머노이드 로봇용 관절에 사용될 액츄에이터도 개발 착수했다. 액츄에이터는 정밀 감속기와 모터, 제어기를 결합한 구동부를 의미하는데 로봇 가격에서 무려 70%를 차지하는 상당히 고가의 제품입니다. 보시면 로봇 감속기, 에스피지에서 만든 감속기입니다. 유성 기어 헤드, AC모터 이런 제품들을 에스피지가 만들고 있어요. 에스피지는 국내에만 머물러 있는 회사가 아닙니다. 상당히 글로벌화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전 세계에 거점을 마련하고 있다. 유럽이 제일 많죠. 그리고 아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아프리카까지 진출했습니다. 미국에도 진출해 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회사가 바로 에스피지예요. 실적 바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모터 감속기 이쪽이 강세인데요. 420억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콘덴서 컨트롤러 250억, DC 모터가 82억, 유성모터, 정밀 감속기 등등이 150억, 이렇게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다. 정확하게 실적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2023년에 3,900억에 영업이익 150억, 2024년에 3,880억, 120억, 올해 1,737억, 살짝 줄었지만 작년과 비슷합니다. 80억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상당히 늘었죠. 1년으로 치면 160억에 달한다. 이렇게 실적이 좋은 회사가 에스피지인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출이 300억에서 400억이다. 그런데 시가총액은 5조입니다. 그런데 에스피지는 매출이 3, 4천억 되죠. 4천억 정도 됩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이 레인보우의 10분의 1이다. 이만큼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가 에스피지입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9월 1일에 나온 기사인데요. 그로스 리서치에서 에스피지가 physical AI 확산의 수혜다. 에스피지는 국내 정밀 감속기 1위 기업으로 인공지능과 피지컬 인공지능 확산의 직접적인 수혜다. 피지컬 인공지능이 바로 로봇이죠. 정밀 제어용 기어드 모터와 감속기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인데 다양한 모터와 감속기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이런 제품들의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 스마트 팩토리 등 산업 자동화 확산으로 로봇 원가의 30-40%를 차지하는 감속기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액츄에이터가 70%인데 그 70%에서도 감속기가 30-40% 차지합니다. 정밀 감속기 매출이 올해 200억에서 200억 수준으로 흑자 전환이다. 내년에는 400억이다. 특히 에스피지는 일본 경쟁사와 비교해서도 빠른 납기와 대응력으로 구조적 우위를 확보하고 있다. 현재 일본 주요 기업들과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일본까지 수출을 한다 이 말입니다. 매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정밀 감속기 부분이 2024년에 작년 23년보다 상당히 늘었습니다. 모터가 가장 크고요. 감속기 부분의 매출이 올해는 더욱 증가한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산업의 활성화에 따라서 에스피지는 성장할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기술력이 있고 전 세계에 거쳐서 수출을 하고 있고 매출 대비해서 저평가된 에스피지를 우리는 무조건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데 핵심이 뭐다? 역시 타이밍이죠. 주식은 타이밍, 인생도 타이밍입니다. 지금부터 실시간 차트 보면서 타이밍 잡으러 갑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1초도 놓치면 안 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매매하시 상당히 힘드실 텐데요. 공박사가 고민 고민 끝에 여러분들한테 뭐가 도움이 될까 고민하다가 몇 가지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자, 보시면 우선 추천 종목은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장중에 제공해드립니다. 이 타이밍 따라오셔야지 대박이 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적 분석이니 기술적 분석이니 테마니 상당히 복잡하실 텐데요. 이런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놓은 매매 기법 자료집을 제공한다. 이 자료집은 다른 데서 주는 허접한 서너 장짜리가 안됩니다. 전문가들만 거래한다는 커몽 사이트에서 30만원에 현재 절찬리에 매매가 되고 있는 40페이지짜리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이 매매 기법 자료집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그리고 공박사가 매일 아침마다 동시호가에 가장 파괴력 있는 재료 중에서 주도주를 세 종목씩 단기 매매하실 분들을 위해서 종목 추천해 드리는데요. 이 종목만 동시호가에 사도 장중 매매로 10%씩 먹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다가 500% 수익 가능한 히든 종목을 제공해드린다. 공박사 2025년 두 번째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500% 완전히 성공했습니다. 자, 두 번째 프로젝트의 이 히든 종목을 제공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여러분들께 드린다. 공박사는 말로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죠. 하나하나 또 확인 들어갑니다. 그러면 매매 기법 자료집이 진짜 커몽에서 30만원에 팔리고 있는지, 자, 커몽 홈페이지 가서 확인합니다. 홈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금홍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공박사 주식을 검색하시면 바로 공박사의 자료집이 나옵니다. 주식은 과학이다. 바로 밑에 가격이 보이죠? 보시면 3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 주식은 과학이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금홍 사이트는 아무나 자료를 올리지 못합니다. 철저하게 검증되고 전문가로 인정받은 사람들만 올릴 수 있다. 그래서 공박사는 이미 인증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조금 내려가시면 이렇게 목차가 나옵니다. 주식은 과학이다, 부동산이다. 그리고 기본적 분석, 기본적 분석 지표, 기술적 분석, 테마에 집중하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으니까 30만원에 팔리는 자료집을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공박사 정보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만 제공해요. 그래서 이 자료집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자료집 확인하셨고 아침마다 세 종목씩 진짜 드리는지 다시 한번 정보방 가서도 확인합니다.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운영하는 무료급등주방 정보방인데요. 여기서 공박사가 매일 아침마다 동시호가 전에 세 종목씩 추천을 해드린다. 자, 9월 들어서도 이렇게 계속해 추천합니다. 자, 9월 2일에 보시면은 세 종목 있죠. 자, 9월 1일에도 세 종목, 날짜 클릭되고 스크롤 다 되고 8월 29일에도 역시 세 종목입니다. 자, 매일매일 이렇게 세 종목 추천해드린다. 자, 그러면은 8월 25일에 어느 종목 추천했는지 종목 한번 볼까요? 자, 8월 25일에 원익홀딩스 8시 25분, 그리고 로보티즈가 8시 26분이죠. 하이전 R&M이 8시 27분. 이렇게 세 종목을 정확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종목들은 들어가 보시면은 동시호가 시세와 장중 고점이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장중에 10% 이상씩 매매가 가능한 종목들을 공박사 올려놨다. 그 수익률이 깜짝 놀랄 겁니다. 자, 공박사 정보방 들어가서 무조건 이 종목들 챙겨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히든 종목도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공박사의 2025년 두 번째 프로젝트. 자, 히든 종목인데요. 이 히든 종목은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영상 끝쪽에 공박사가 설명과 함께 종목을 올려놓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가지고 반드시 챙겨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박사 정보방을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들어가는 방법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는 모두 무료입니다. 무료지만 뭐 해주셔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해주셔야 됩니다. 1초 플러스 1초 해봤자 2초밖에 안 걸린다. 2초 정도 투자해 주시면 공박사가 더 좋은 종목과 서비스로 보답해 드립니다. 자, 그럼 신청 방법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에 공박사가 정보방 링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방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용하고 싶어선 혜택, 히든 종목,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필요한 것들 다 체크하시고요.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그리고 상담하고 싶은 종목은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고, 자, 정보방 입력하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박사가 직통번호 010-2729-6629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로 0, 공박사 상징하는 0하고 0하고 입력하시면은 저희들이 연락드려서 다 해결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전화번호를 활용하셔도 된다. 자, 공박사가 드리는 이런 다양한 서비스 정보방 들어오셔서 다 챙겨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돈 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 가겠습니다. 에스피지 금요일에는 살짝 조정받았죠. 50원 내려서 26,950원. 장중에 살짝 플러스 났다가 밀렸다. 금요일에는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근래 들어서 움직임이 좋다. 이렇게 살짝 돌리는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좀 늘었고요. 일간 거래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9월 초에 접어들면서 거래가 늘었습니다. 100만 주가 넘은 날이 나오죠. 이전보다는 상당히 늘었다. 목요일, 금요일은 줄었습니다만 그전 상승에 따른 조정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피지는 그동안 다른 로봇들이 상승할 때 상대적으로 부진했는데요. 2023년에 44,800원을 찍었습니다. 보시면 주봉인데요. 44,800원 보이시죠? 44,800원을 찍고 하염없이 2년 동안 내렸습니다. 그러다가 25,000원 선에서 지지가 되면서 최근에 돌린다. 일봉 보겠습니다. 올 초에는 35,700원까지 갔었죠. 2월 달에 갔는데요. 지금 가격은 오히려 더 내려서 하락 횡보만 했죠. 26,950원. 그나마 최근 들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3일 전에 거의 3만원 근처까지 갔다가 29,500원까지 갔죠. 살짝 밀렸는데요. 이제 다시 한번 이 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모양입니다. 좀 큰 차트 보고 실시간 타이밍 잡겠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거래가 이틀 열면서 본격적으로 시세 출발이 시작됐는데요. 출발이다. 무슨 출발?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한 출발이다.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핵심이 뭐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가 핵심이다. 이 타이밍을 잘 잡기 위해서 공박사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주식이 아무리 올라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어떻게 되느냐? 주가가 이렇게 직선으로 안 오르죠. 어떻게 오른다? 흔들흔들 하면서 이렇게 오르는데 개인들은 주로 어떤 매매를 하시냐? 막 따라 사다가 중간에 손절하고 샀다가 손절하고 샀다가 손절하고, 주가는 나중에 보면 몇 배나 올라 있는데 계좌는 계속 박살이 나는 거죠. 이런 매매 패턴이 주로 개인들, 개미들의 매매 패턴인데 이 매매 패턴의 원인이 뭐냐? 바로 추격 매수다. 장중에 막 오를 때 추격 매수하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추격 매수를 막기 위해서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요. 왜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아드리기 시작했느냐? 자, 추격 매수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장중에 이럴 때 막 사는 거예요. 막 올라갈 때 이럴 때 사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빠집니다. 장중에 고점에 사기 때문에 빠져가지고 마음고생하다가 잠도 못 자다가 더 빠지면은 못 참고 마신다, 손절. 그리고 신용 레버리지 안 쓰고 현금으로 들고 계신 분들은 한번 버텨봅니다. 버텨보다가 이제 좀 오를만 하니까 내가 산 가격 26,000원 왔네 하고 한 두세 배 먹은 것처럼 쾌재를 부르면서 본전에 매도하죠. 그럼 어떻게 된다? 에스피지의 저평가 인식이 확산되면서 대시세가 나옵니다. 지금 그 과정이에요. 이 대시세가 바로 우리 목표입니다. 이 대시세가 목표인데 본격적으로 오르고 나서 보니까 주식이 없어요. 손절하고 본전에 팔고 하나도 없습니다. 팔고 나서 와, 저거 샀으면 몇 배 올랐는데 하고 땅을 쳐봤자 아무 필요 없어요. 자, 이런 결과가 왜 나오느냐? 추격 매수가 원인이다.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본전에 팔고, 이게 개인들의 주로 매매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막기 위해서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린다. 이 실시간 타이밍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연락처를 모르죠. 알려드릴 방법이 없어서 공박사가 정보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인데요. 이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타이밍 잡아드린다. 정보방은 이 영상 밑에 댓글창에 링크 놨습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돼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이밍 잡으시고 다양한 서비스 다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주초에 어떻게 대응하느냐 보겠습니다. 역시 그동안의 하락 횡보세가 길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거래가 늘 필요가 있어요. 이틀 늘면서 이틀 조정받고 짧게 보면은 이런 N자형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다음 주 초에 다시 상승하는 모양이 나오는데 에스피지는 단기선이 중장기선을 뚫고 올라갑니다. 5일선, 11선이 장기선을 뚫고 이렇게 골든크로스가 나죠. 이제 상승세로 접어들었다는 그런 표시인데 이 상승세에서도 잘 사야지 수익이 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음 주 초에 추가 상승을 위해서 지금 5일선까지 조정받았죠. 이 5일선을 발판으로 재상승 시도를 할 때 5일선 저점에서 산다. 저점 매수, 이 타이밍이 핵심인데요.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장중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어디서? 정보방, 텔레그램 방에서. 이 타이밍을 잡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된다? 대박이 난다 이 말입니다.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알람 켜놓고 공박사 타이밍 기다리시면 된다. 알람 켜놓으라는 이유는 혹시 다른 일 보시다가 타이밍 놓칠까봐 그래요. 이 타이밍이 핵심인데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알람 소리 듣고 매수하시면은 장중에 이렇게 흔들리면서 거래가 실릴 때 우리는 5일선 발받침선에서 매수하는 게 됩니다. 이럴 때 사시면 안 됩니다. 장중에 막 오를 때 하루 종일 쳐다보다가 추격 매수하고 이게 바로 계좌 박살의 원인이에요. 자, 백전백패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이거 5일선에서 삽니다. 그래야지 앞으로 나오는 대시세 먹을 수 있다. 이럴 때 사면은 막 오를 때 목표가 뭐가 됩니까? 본전밖에 안 돼요. 일단 물리면 목표가 본전입니다. 그래서 이미 본전에 매도한다. 대시세 전혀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5일선과 부딪힌 여기서 공박사가 타이밍 잡아드립니다. 다음 조처에 그러면 에스피지 무조건 매수합니다. 에스피지 시가총액 아까 얼마라고 했습니까? 5,977억이에요. 매출이 에스피지의 10분의 1밖에 안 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가총액 한번 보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5조 3천억, 그런데 에스피지는 5,900억, 10분의 1이죠. 매출은 10배인데 시가총액은 10분의 1밖에 안 되는 저평가된 종목. 그러니까 에스피지 우리가 다음 주초에 무조건 매수 타이밍 잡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이제 바닥 찍고 올라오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전혀 부담이 없는 가격대다. 단기적으로는 올해의 고점 35,000원까지 봅니다. 이 정도 가도 전혀 부담이 없다. 레인보우와 비교하는 지금 가격보다 서너 배는 올라야 정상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35,000원까지 보고 길게 보면은 두세 배까지 봅니다. 에스피지 사서 우리 수익 한번 내보겠습니다. 다음 주초에 매수 타이밍 잡겠습니다. 자, 그럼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500% 히든 종목 바로 갑니다. 2025년 공박사의 500% 두 번째 프로젝트, 첫 번째 프로젝트는 완전히 성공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어떤 내용이 있길래 공박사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 급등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아주 강하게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이다. 자, 그러면 어떤 재료가 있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를 세계 최초 원천기술을 보유한 종목인데요. 로봇 관련주죠. 총 17개 관련 특허를 등록한 그런 기업이다. 대기업들의 로봇콜이 쏟아지고 있다. 거기다가 글로벌 헤지펀드가 접촉하고 있는데요. 지분 투자 후에 나스닥에 상장 예정입니다. 상당하죠. 나스닥 상장이에요. 시가총액 3배가 넘는 금액 투자 의향서를 제안받은 로봇 기업이다. 자, 파괴력 있는 재료가 계속 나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 휴머노이드 AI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이재명 정부는 AI 정부이면서 로봇 정부죠. 2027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확보해서 산업 대전환 AI 프로젝트를 가동하는데요. 무려 10조의 금융 지원을 한다.
여기서 바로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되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공박사의 첫 번째 프로젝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종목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는 바로 하이젠 R&M인데요. 올 초에 무려 500%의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자, 11월 19일에 정보방에서 공박사가 10,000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와서 공박사 정보방 계신 분들은 200%, 300%, 500%까지 다 먹었는데요. 왜 이렇게 이 당시에 추천드렸냐? 공박사에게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 정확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첫 번째 단계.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매집이 마무리됐을 때 폭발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두 개 구간에 걸쳐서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하이젠 R&M을 강하게 추천드렸죠. 자, 그럼 히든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젠 R&M의 여기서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히든 종목과 거의 유사한데요. 여기 잘 보시죠. 자, 그럼 히든 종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박사가 강력하게 추천드린 히든 종목 첫 번째 상승 구간 세력의 매집 구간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이젠처럼 두 번째 세력 매집 구간이 나왔어요. 두 번째 매집 구간이 끝난 후에 하이젠 R&M은 대폭등을 했다. 히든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두 단계에 걸쳐서 매집을 한 흔적, 이 흔적이 공박사에서 포착이 된 거예요. 자, 이 종목들 무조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히든 종목 공박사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무조건 드립니다. 자, 그럼 이 히든 종목 어떻게 받아가느냐, 신청 방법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죠. 이 댓글창에 공박사가 정보방 링크를 해놨는데요. 정보방에서 히든 종목 클릭하시면 된다. 그리고 필요한 것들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필요한 거 다 클릭하셔서 성함, 연락처, 그리고 필요한 종목 이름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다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정보방 입장이 조금 번거로우신 분들은 공박사가 바로 아래쪽에 전화번호 하나 붙여놨습니다. 010-2729-6629 여기에 공박사를 상징하는 공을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연락드려서 필요한 부분들은 다 해결해 드립니다. 자, 히든 종목을 필요해서 이런 공박사의 서비스 항목들 무조건 다 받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돈 법니다. 자, 공박사와 함께 대박나는 2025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